네, 교통사고로 인해서 척추골절을 입었을 때 장애에 대한 처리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체 중에서 척추가 상당히 중요한 부위에 해당이 됩니다. 예, 척추 전체적으로 목부터 해가지고 허리 밑에까지 뼈가 이제 33개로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겁니다. 목뼈, 우리 경추라고 합니다. 목뼈가 7개 뼈로 되어 있고 그 목뼈 바로 밑에 흉추라고 있습니다. 흉추가 12개의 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밑에 요추라고 해서 허리에 이제 중간에 아주 지탱할 수 있는 중요한 뼈죠. 그게 5개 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밑에 천추라고 해서 천골, 천추에서 역시 골반과 같이 맞물려 있는데 이것도 역시 5개의 뼈로 되어 있고, 마지막으로 미추, 미골, 꼬리뼈, 엉덩이 밑에 있는 꼬리뼈 있죠. 이 연골로 조직되어 있는데 이것이 4개의 뼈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33개의 뼈로 되어 있는 것이 척추입니다. 척추가 이제 골절이 됐을 때 피해 보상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인 장애 평가를 해야 되는데, 실무적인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간략하게만 살펴드리겠습니다. 척추 골절은 크게 이제 근만간 선상골절이 있고, 척추가 이제 압박이 됐을 때 있는 압박, 내려앉은 거죠. 압박골절이 있고, 척추가 옆으로 퍼져서 방출돼서 있는 방출성 골절이 있습니다. 심한 게 방출성 골절 이렇게 주로 이제 많이 발생하는데, 척추 골절인 경우에 있어서 치료 방법은 단순한 보존적 치료가 있고, 그보다 좀 상태가 좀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시멘트 성형에서 시멘트를 발려서 더 이상 척추가 내려앉지 않도록 하는 거, 압박골절인 경우에 있어서. 이런 분들은 주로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 또는 골다공증이 심하신 분들은 조금만 충격이 되더라도 척추가 내려앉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멘트로 해가 더 이상 내려앉지 않도록 하는 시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척추 유합술에서 척추와 척추체의 마디를 금속으로 고정해 가지고 하는 수술이 있습니다. 척추골절에 이렇게 다양한데 장애 평가를 어떻게 하냐면은, 장애는 단순골절로 인해서 유합술, 고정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는 대부분 장애를 인정하더라도 영구장애 인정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풍선 성형술이란데 시멘트 성형수술을 하더라도 한시장애를 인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압박이 아주 심하고 신경을 건드린 경우에는 고정술, 유합술을 하는데, 일반적인 보존요법으로 보조기를 착용해서 이렇게 치료할 경우에 있어서는 대부분 이제 한시장애를 인정한다. 압박이 심한 경우에 많이 인정하더라도 보통 한 5년 정도 인정하는 것이, 그보다 더 적게 인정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합술, 마디 마디를 고정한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영구장애를 인정하는 것이 많습니다. 장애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른 유튜브에서 여러 번 걸쳐서 한 게 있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추체 골절로 인해서 장애 평가를 한 데 있어서 그 발급 용도에 따라서 일반적인 교통사고 경우에는 맥브라이드식 장애로 평가를 하는데, 개인보험 같은 경우는 AMA 방식으로 합니다. 일반적 맥브라이드 방식은 장애율로 해서 척추가 몇 번 골절이냐, 압박골절이 흉추 몇 번이냐, 요추 몇 번이냐에 따라서 그 장애율을 평가합니다만, AMA 방식에 있어서 개인보험 같은 경우에는 척추에 수술한 경우에 세 마디를 했냐, 두 마디 했냐, 한 마디 했냐에 따라서 장애율을 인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수술하지 않는 경우에는 개인보험에는 인정을 하지 않고, 변형장애를 해가지고 그 자체가 이제 기형이 됐다든지 변형이 된 경우에는 별도의 장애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만, 개인보험 경우에는 과거에는 운동 각도를 가지고 장애 평가를 했지만 지금은 운동 각도 평가하지 않고 마디수, 몇 마디를 수술했냐에 따라서 개인보험 장애를 인정하고 있다 하는 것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척추골절에 대해서 골절의 형태라든지 장애에 대해서 발급 용도에 따라 어떻게 이루어지는 데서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